평큐 땅 평큐 땅 평큐 땅 평큐. <laughs> 리븐 클래스 구독. <laughs> 이지라.
팀 새로 팠으니까 다시 시작이야, 형.
다시 십 승이야?
어.
아, 구 십 승 해야 돼?
아니, 십 승 굳이 안 해도 돼요, 근데.
해야지. 봤지.
네, 네, 정법, 정법, 정법.
해야 받는 거 아니야?
방법, 음, 해야지 받긴 해.
그럼 해야지. 나 한다, 십 승. 야, 다 그러면 그거 하자. 다 에이치 원 제트원 깔아. 다섯 명 전부 다. 어?
뭘까?
에이치 원 제트원.
하이즈는 왜?
하이즈 깔아서 다섯 명이서 오인 큐나 돌리자. 하이즈 큐 돌리는 동안. 이거 너무 롤 큐 안 잡히는데? 큐 돌림 뭔가 할, 할 게 만들자. 다섯 명인데. 다섯 명이서 뭐.
아니, 아니, 화면을, 화면을 꺼야 된다니까?
그니까
어.
그럼 큐만 돌리고 있어?
영상 틀고 그래야지, 뭐, 어떻게.
이게 돌았나? 노플 top.
그렇긴 해야지, 근데.
오랫동안 방랑했지.
하,
어.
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.
달달하고.
앨리스 위치 어딜 나나?
앨리스 몰라, 지금 안 보여.
와.
과거의 재,
오, 앨리스 바이가.
앨리스 우리 bottom이다. 우리 bottom.
이건 피로 물들었어.
나이스.
빨리 집 갔다 와야겠다.
Top 노플이야. 얘 집 갔겠다.
모두 다 지나가게 마련이야.
Top 거의 터졌는데? 어, 얘 집 안 갔다.
빠른
어, 얘 따겠다. 얘 노플이야. 그냥 오면 킬이야.
어떻게 말하지?
잡았다.
잡았네. 노플.
이거 라인 당길게 그냥. 집 갔다가 텔.
아리 프리 있어.
두 개, 다섯 개, 고.
카이라.
알이 없어요.
아리 없어?
근거리만 다 먹자 같이. 근거리만 다 먹자 빨리.
기다려, 기다려. 기다려. 아, 여기 앨리스 있다.
아니면 너 여기서 대기 쳐볼래? 얘 텔 타고 오면 바로 죽일 만도 할 텐데. 나 바로 텔 타야 되는데.
어, 바로 샀다. 오, 착하네.
응? 뭐야?
아리 한번 잡을까? 되겠다.
아래 근데 앨리스 있지 않을까요?
어, 어, 아래, 아래 앨리스하고 있을 것 같아.
나 혼자 밀게.
안 보여.
나 혼자 밀게. 정글 먹어. 나 어차피 푸시라 빨라서.
인생은
앨리스 여기.
지금 곧,
아, 앨리스 저기 있네.
앨리스 top 쪽으로 올라갔지?
어, 이제 레이스 쪽이야.
오케이, 오케이. 나 집 한 번 더 갔다 와도 되겠다. 푸시해놔서.
오랫동안 방랑했지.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.
야, 갱플랭크 깔 시간에 우리 팀 그 칭찬을 하라니까. 시간 안 깎게. 야, 쟤 어차피 다이아 이야. 부실골한테 욕먹어봤자 기분 좋을걸? <laughs> 이 새끼들 부실골도 귀엽네 하겠지.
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?
갱플 다이아 이인데 그래도.
칼은 주인을 고스란히
어, 어!
와, 까비.
겹쳤다.
얘네가 너무 잘 들어왔어.
모래와
어,
앨리스 bottom 쪽이었어? 아니지.
아니, 아니.
집 가야겠는데 그냥.
몰라, 앨리스 어디 있는지.
이번 판은, 이번 판은 걱정이 안 되긴 한다.
네. 아, 이번 판은 뭐라도 이길 것 같아.
감자님 오다하게 오는 탱념이 감사해요.
아,
감자형님 어서오세요.
근데 이렇게 해도 이기긴 해.
택하는 거야.
그냥 이건 질 수가 없어. top에서 터트려서 끝났어. 다 죽어 그냥. 죽어. 나 혼자 캐리하게.
니, 니 캐리 할 거가.
에이, top 끝났어.
난 영웅
갱플랭크 뽑으면 죽어야지. 아까는 탈진이라서 다이브 못 친 건데 이거 무한 다이브야. 공 돌 때마다.
형 말대로 죽었어. 그래서 캐리 한번 해줘.
어.
<laughs>
<laughs> 캐리해줄게. 죽어.
너무 살려놓고.
어, 캐리, 캐리 한번 받아야겠다. 탱탱형 캐리는 얼마나 한번 봐야 되겠어.
어떤 싸움이 기다리고
아, 나 저도 한번 타볼게요.
어, 형 no death 할게. 그냥 다 죽어 그냥. 계속 죽어.
어, 앨리스 노플이다.
게임 좀 재밌게 만들어.
그래놓고 이제 나중에 던질 거면서
응. 형 머리를 던져버릴 거야.
내 마음
머리를 왜 던져?
빨리.
근데 블리츠 가지고 진짜 잘 살린다, 쟤.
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거야. 대의를
나도 간다. 여기 핑크였다.
아,
블리츠 궁 빠진 것 같아. 아, 궁 빠졌다, 궁 빠졌다.
엘리스타.
앨리스 top.
어, 그래요. 이 없어, 이 없어요.
아이씨, 미드 먹어야지.
아, 블리츠 핵바코스였네.
안전하게 하네, 블리츠로.
실수에서 배우는
블리츠 노플.
앨리스 top인가? 좆됐다, 나 죽었다.
캐리 한 다음에.
그런 캐리였어요?
어, 이 대일.
응, 더블 킬이야.
오,
그냥 살려줄게.
어, 개빡 캐리.
갱플아 집 가라. 갱플 살려줄게. 집 가라 그냥. 씨에스 먹지 말고 가라고.
야, 탱탱아, 어시 줘.
응, 안 줘.
<laughs> 어.
어차피 못 먹어, 멀어서.
응, 어차피 안 죽고 있어. 와도.
응, 안 먹어, 너 근데.
찬우야! 아, 찬우 임마 휴가 나와가지고 어서와. 어, 리다리 정글 형님도 매니저 드릴게요, 형님. 아이고! 아, 찬우가 고맙다, 진짜 찬우야, 백 개. 군대 휴가 나와가지고, 야, 군대, 군대 갔는데 왜 형한테 별풍선을 쏴. 군대 휴가 나왔을 땐 너 맛있는 거 사먹고 술 마시고 친구들이랑 놀아. 고맙다, 진짜 형한테 백 점. 아, 아, 여기서 찬우가 백 점, 백 점을. 찬우야, 고맙다. 찬우야, 근데 휴가 나왔으면 너 친구들이랑 맛있는 거 사먹고 해. 오늘 이제 자야 돼서 그래. 그래, 군대 휴가 나왔으면 열한 시 되면 잘 때, 잘, 잘 때 됐지. 잘 자고 임마.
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.
블루 타이밍인 것 같다.
걔가 뭔가 멍청한 것 같으면서도 편하네, 하는 게.
<laughs> 진짜. 뭔가, 뭔가 이상한 애네.
음, 뭔가 이상한 블리츠.
있다.
갱플레스가 풀 썼나?
실수에서 배우는 거야.
오케이, 공 뺐으면 됐어.
오랫동안
아, 맞다.
와, 루시한테 씨에스 절대 안 먹네. 앨리스 bottom.
인생
뭔가 플레이가 독특하네.
top 퍼블 타워 깰까? 괜찮겠다.
네.
우리 먼저 깨지는 타워 있어?
아, 그건 없, 아, 그러면 네, 프리징 해도 돼요. 다 집 유리하게 가고 있어갖고.
어떻게 나아가야 하지?
아, 반만 가도 돼.
금방 가고 있어.
헬 타긴 했는데? 죽나? 아, 끊어야겠다, 이거 나.
어, 고 한다고, 오셔도 돼요, 오셔도 돼요.
걸어도 될 것 같은데?
어? 나 궁이 없어.
아, 졸팅팅.
나 궁이 없어가지고 그냥 안 갔어. top 퍼블,
그냥 이거
안 가도 돼.
top 퍼블 타고 깨.
둘이서 다 잡을 것 같았는데, 뭔가. 앨리스.
미드가 안 보이긴 하는데, 아리가 노공임, 일단. 미드. 리콜. 그 좋았다.
와, 악시형 다이아 이랑 하면서 영킬 이 데스 하네? 다이아랑 하면서.
애들이 뭔가 플레이가 있
다이아랑 하니까.
아, 봐주는 거야, 다이아야?
과거의 진
다이아 봐주고 있나, 형?
내가 근데, 이렇게 근데 천천히 하는 판은 알리 아니면 브라움 하면 그냥 개발일 텐데, 카르마 하니까 할 게 없다.
아, 다이아라 좀 봐주고 있네, 형.
어, 너무 사려, 쟤네가. 블리츠 들고 겁나 살인다니까?
나아가기 스스로
약간 유혹해요, 형.
내 피로 물들었어.
씨에스 먹어라. 드셈, 드셈. 와드. 그 루시안 노일이다. 힐 썼어, 루시안.
뒤에 갱플 같다.
뭐야, 갱플, 갱플. 아,
top 미야.
네! 안 돼! 나이스!
아, top 차이, top 차이.
top 차이 같은 소리하고는 top 차이 내가 개처바르고 앉아있구만. 그래, top 차이 난다. 내가 오지게 패고 있다.
top 차이, top 차이.
갱플랭크 킬 줬나? 킬 줘야지. 아, 갱플한테 킬 줘서 초기화시켜야지.
아, 아니, 마이크 소리가
뭐한테, 형.
제가 못 먹네, 근데.
작,
들려?
top 차이.
대훈, 대훈아.
top 차이 지리게 내고 있다.
아,
top 이 차까지 밀고 있다, 형.
들- 들려, 들려. 어, 이거 와드 스킨 이상한데? 개왕.
이거?
어. 안 이뻐. 바꿔야 되겠다. 형 전장의 화신이래. 지리는데?
와우, 빠르다.
와, 진짜 그냥 킬딸만 하네. 아, 이거 살려줘, 살려줘!
아, 리얼 저렇게 딸 뻔했네.
top 이 차까지 밀어버리자. 아, 다이아들은 너무 못해. 그지, 얘들아?
네.
아, 다이아 너무 쉽다. 다이아는 솔직히 너무 양악이야. 좀 잘하는 챌린저나 마스터 걸려야 되는데.
그럼 네 전판처럼 뚜띠 맞는다, 얘가.
전판에 캐넨에서 그렇지. 솔직히 내가 리 클레드나 이렐리아 했으면 그래도 top
다른 거 하면 뚜띠 안 맞나?
와, 저거, 이콘 개사기네.
이겼지.
리얼. 뭐야, 이거.
실수에서 배워야
형 확실해?
아, 이게 안 빠져?
당연하지. 형 에이피를
라이즈였어가지고 그냥 라이즈였어가지고
근데 라이즈에서 힘, 힘들었을 수도 있어. 뭘 해도 라이즈는 좀 힘들거든.
어.
내가 아는 챔프들이 다 라이즈한테 좀 약해. 근데 클레드 했으면 할만했을 것 같은데, 헤르메스 갔으면.
서포터 감사해요.
아쉽다.
와, 이도 씨.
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어.
날카롭네.
야, 이제 봇 뛰고 이제 top 가. 타워도 못 깨고 뭐해? 둘 다 빨리 나 가. 야, bottom 가게. 미드로 가.
어떤
패기 넘쳤다. 멋있었다.
카르마 어시 있는 거 보소?
앨리스, 앨리스.
가는 중.
어, 먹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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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먹이, 먹이 발견, 먹이 발견.
어?
어.
어, 위로 갔는데?
나 이거 앨리스, 앨리스 잡아야 돼가지고.
아니, 아래로 갔네? 물로 있구나.
여기 먹이.
응, 응, 이 싸움을 비추는
아, 우리 팀의 먹이?
아, 아, 낚시 좋았다.
어, 갈
어.
아! 나 이 어시 안 할래 했는데.
뻔했어. 아, 상대가 누가 나오는지 모르니까 양아 챔프를 해야 되는지 빡겜 챔프를 해야 되는지 몰라야 모르겠.
어, 그게 약간 문제인 것 같아.
힘들어.
다음 판 야수 한 판 해줘. 그럼 너 무조건 빡겜 챔프 해야 될 텐데.
아니, 저 빡겜 챔프야. 근데 양악이 안 되잖아. 빅토르는 반반 가서 재미없어, 얘는.
되게 쓰는데?
양악 챔프 할 거면 빅토르 되지.
탱탱이 또 던진다. 탱시브, 탱시브.
와!
시브, 탱시브.
아, 쉴드 돌아왔는데. 스킬 전부 다 피했는데 존나 멋있었는데, 맞지?
없지?
아, 시계충 새끼들.
아, 나 오버워치 너무 고수라서 안 해. 재미없어.
하이즈 하면 렉 걸릴라나? 나눠 먹자.
저기 부시 들어가봐.
뭐 다른 게임 할 거 없나? 간단하게?
야, 카이라, 나눠 먹자.
예, 뭐, 오세요.
간단하게 뭐 할 게임 없나? Q, Q 돌리면서.
날려요, 날려요, 안에. <laughs>
메이플? 메이플 너무 클린하다 이가. 같이 파티 사냥할까? 돼지 한가 갈까?
어디가? 뒤에 온다, 애들. 도망쳐!
뭐, 뭐, 애들 왜 이렇게 많아? 카이라 다 잡아.
그러니까 죽여버려.
우리 망했지.
와! <laughs> 왜, 왜
형 왔어.
구경, 구경.
끌리냐? 그러니까 지금 왜 끌리지?
형 왔어.
탱탱아, 탱탱아, 보여줘라.
아, 지렸어, 지렸어.
저 새끼,
잡았냐?
빙. 어, 뭐야? 공 있어, 얘? 있어도 돼.
잡자, 잡자. 나 쉴드 있다.
강해, 강해.
과거의 진리.
형, 그거 뭔데?
폼, 폼.
그거 뭔데, 형, 그거? 와이고! 와이고, 우리 태연님! 아, 여기서 에러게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아, 파밍 개맛있겠다.
감사합니다.
합니다.
<laughs> 왜 이렇게 감사한 일들이 많아, 다들.
나아갈
나도 감사한 일 한번 만들어 볼까? 슉슉.
야, 우리 큐 돌리면서 뭐 할까? 큐 너무 빨리 안 잡히는 것 같은데.
하이지, 아까. 탱탱아 까불지 좀 마라.
탱탱이 형 하이트 사줘.
아!
세계 팬가입 감사해요.
깔끔? 이제 서렌 나오면 되겠다. 캐치마인드 제가 그림을 잘 못 그려서 노재미. 잘 그려야 재밌지, 그것도. 잘.
아, 창조경제 오졌다.
히베리님 이렇게 팬가입 감사합니다. 근데 이십 분 서렌이라 탱십을 그딴 거 다 필요 없다. 벌써 이겨봤다.
아이고!
이브이 존예니 또 일 더하기는 탱념이게 감사해요.
와, 우리 리신 개트롤인데?
왜?
트롤 못 맞추는데? 거의 탱신인데?
실수했어.
탱신급이가. 탱신은 잘하잖아, 형.
어, 뭔 소리 하네, 돌았나.
내가 캐리 해줬잖아, 저번에.
방금 탱신인데?
오랫동안 방랑했다.
아리 노궁, 아리 노궁. 애들 썰을 안 쳐? 시간 없다.
아리야, 아리야.
얼른 썰에 쳐라. <laughs> 원딜 나약하다, 나약해, 정말.
어? 집에 가세요? 아직 밤 열한 시인데요?
한입, 한입.
너무 많이 쓰여.
탱탱, 탱탱아, 애청자 죽이지 마라.
형, 형 애청자니까 내가 죽일게.
형 죽이지 마, 죽이지 마. 형 여기 골렘, 아!
야.
아이 골렘, 골, 골렘에 딱 서게, 서 있, 서 있게 할라 했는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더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디 넘어가려고. <laughs>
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.
어디 넘어가려고 홀로 뛰어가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.
난 의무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.
아, 끝나고 뭐하지?
아, 내일, 내일 생각하자. 아, 오늘 밤에.
팀랭 몇 시까지인데?
한 시까지, 한 시까지.
한 시? 몇 판 못하겠네.
오늘 배치 못 볼 수도 있는.
탱탱이 내가 쉴드로 살려줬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형 살려줘야지.
아, 개못해. 아, 개못해.
솔라리, 솔라리 왜 안 쓰냐고.
아, 개못해.
형 솔라리 있나? 써봐. 있네!
방금 돌아왔다.
와, 그걸 또 솔라리를 안 썼나?
방금 돌았다, 방금.
뭘 방금 돌아, 돌았나?
방금 돌았다고.
와, 그게 또 솔라리가 있네. 와,
방금 돌았다고, 진짜.
거짓말 좀 치지 마라.
아까 그 뭐고, 광고님 살릴 때 썼다.
와.
<laughs> 이 새끼 진짜.
<laughs>
야, 루덴 나온다고.
어? 개소리야.
아, <laughs> 개 스트레스 받아, 저 새끼. 아까부터, 아까부터 정금 먹는 거 저격해. <laughs>
아.
어, 야, 죽나?
내 정말 필요해.
앙!
상해팀 이제 라위죠, 라위. 인사크, 인사크킥, 인사크킥. 힐 써주러 감, 힐 써주러 감.
아니면
빨리 소리 쳐라. 우리 바쁘다.
그래, 써렌 좀 쳐라. 탱탱이 또 매드 무비 찍는다, 쟤.
어우, 꼴 보기 싫어.
아, 좀 도와줘.
탱탱이.
<laughs>
아깝다. 플래시가 없는 게 좀 아쉽. 궁 없어, 형.
아.
아이, 헛걸음했구만.
나 이십 킬 했다!
아씨! 또 존만 깨.
아이, 그지 같네.
아, 타워가 너무 세. 판정이 개사기야, 판정이야.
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.
아니, 카이라 왜 이렇게 쫄아있어? 그냥 죽여.
알겠어. 다 피한다.
어, 죽여. 어, 쟤 진짜 근데.
좀 특이해.
형님!
뭐,
<laughs>
수고했고.
형님!
내가 왔다.
저를 버리시옵니까?
탱탱이 보여주나.
내 게임 끝내러 왔다.
이십 킬 탱탱이.
게임 끝내러 왔다. 다 나온나? 다 모세의 기적으로 벌려라, 벌려라.
탱탱이 pentakill 가자. 뛰라.
어디로 뛸까?
그거.
뛰라, 뛰라, 뛰라.
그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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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.
<laughs>
내 펜타킬을
와, 극혐.
와, 전형적인 리븐충인데.
극혐, 극혐. 어, 리븐충.
아, 블리츠한테 끌리면 안 되는데. 매혹 같은 거 수온으로 풀면 되는데. 아, 띠껍네. 아,
말도 이렇게 잘
다음 타자, 다음 타자.
뭐하냐고.
나는 버프만 준다.
간다, 간다!
다음 타자.
<laughs>
토너먼트, 토너먼트!
다음 타자.
매드무비, 여기 매드무비 촬영장인가요?
어, 다음 타자, 다음 타자.
여기가 매드무비 촬영장인가요?
아!
다음 타자.
아! 오우, 씨.
죽었다, 해강고.
어우, 씨, 살려줘!
다음 내 차례다.
어, 버프, 아, 쿨, 쿨. 많아.
내 차례, 내 차례.
어, 너 차례다, 카이라.
너가 해라. 아, 나 안 된다.
아, 형님.
야, 카이라, 내가 감독인데 만화가 없다.
<laughs> 블레드맨.
<laughs>
야, 내가 감독인데 만화가 없어.
형님, 뭐야, 만화가 다 떨어졌어.
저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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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요!
감독님 방어 다 떨어져.
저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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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요!
건전지 받아.
저요! 저요! 저요!
저요, 저요?
저요! 저요!
야, 한 번 주시다, 탱탱아.
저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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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요!
내 건전지 마지막이다.
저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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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끈다.
아, 내, 내 촬영할 때 날씨가 안 좋았어.
오케이, 오케이.
저요!
촬영 가자, 촬영 가자.
저요! 저요! 저요!
하늘에서 정 떨어졌어.
저요!
커세어 케이칠십사요.
야, 촬영, 촬영.
아, 감독님 막고 있어.
저요! 저요! 저요!
촬영, 촬영, 촬영. 촬영합니다, 촬영합니다. 빨리 하세요, 빨리 하세요.
아니, 버프 먼저 잡아야지 속박을 걸어줬는데.
촬영합니다, 촬영합니다.
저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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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요!
감독님 죽는다. 감독님 살려라.
<laughs>
나 테리 이따 끝내자, 이제. 게임 너무 오래 간다.
아, 저 알이 매혹 안 보이네.
아, 저거 스킨 좀 좋아.
아니, 근데 진짜 매혹이 안 보여, 저거.
스킨빨이야, 스킨빨. <laughs> 이거 뭐 저거, 저공 지는데?
나, 나 구 초.
이런!
저요, 저요, 저요.
아,
오케이, 오케이. 매드 무비 찍으셈.
저요, 저요, 저요.
아.
저요, 저요, 저요.
달려. 달려, 달려, 달려.
으아!
어디까지가?
이렇게 라인 클리어한다, 미친놈 저거. 저요, 저요, 저요.
여기 안 보여.
여기, 여기, 여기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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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촬영할, 촬영할 사람.
아, 감독님. 아, 감독님. 감독님.
응, 끝냈어.
뭐야.
아,
먹지마.
끝났네.
저요, 저요, 저요. 아.
아, 이제 일 승 했다.
와, 오늘 왜 이렇게 늦게 왔어? 열한 시에 와, 탱탱이.
아, 미안해, 미안. 늦잠 자서.
아, 세훈이도 좀 일찍 일찍 다녀라.
아, 진짜. 아, 님들이 구독 안 터자고 탑 터졌네. 아, 망했네, 씨. 구독 좀 눌러주세요. <laughs>